안녕하세요. 텃밭을 꽃밭으로의 이게 뭐라 그랬더라? 산사과라 그랬는데 이름을 잊어버렸어요. 이거 하나 심었더니 이렇게 익어가네. 이게 뭐라고 했는데 잊어버렸네. 이렇게 익어간지도 모르고 익었네. 산사나무, 산사. 산사 맞아, 산사. 우리 산사가 이렇게 큰 게 있습니다. 배추도 전지도 안 하고 이쪽에 거는 약도 안 치고 컸네. 배추 따라오세요. 우리 배추예요. 봄에 피고 지더니 또 피네 이게. 이름은 몰라요. 우리 길가에 나팔꽃. 비가 또 오네. 요새 또 장마, 가을 장마인가? 이렇게 비가 많이 와, 자주 와. 다시 겹찔레나무. 엄청 봄에 이뻤는데. 아우, 비가 많이 온다. 우리 집 <clears throat> 전봇대를 타고 이렇게 올라갔어요. 우리 빈 전봇대니까 괜찮아요. 능소화. 우리 꽃밭이에요. 텃밭을 꽃밭으로. 이렇게 개나리 담장을 했더니 못 쓰겠어요. 이렇게 개나리들이 늘어져. 이게 한번 친 거거든요. 엄청나게 쳐냈는데 또 이래. 비가 밤새도록 왔습니다. 그런데 지금 또 비가 오네요. 이게 무슨 꽃인지 이걸 뽑아야 될지 말아야 될지 놔뒀더니 꽃은 맺기는 맺었네. 꽃 보고 바로 뽑아버려야지.
코스모스가 가을이네요. 코스모스래요. 빗속을 거닐며. 이 할아버지는 전화 안 와도 되는데 전화하고 난리야. 이렇게나 예뻐요. 이렇게 예뻐요. 가을 수국이 이렇게 폈네. 가을 수국. 이거 산에 가면 많이 있는 걸 이렇게 분재식으로 해서 이렇게 심으라고 친구가 주워서 심었더니 예쁘기는 하지만 씨가 떨어져서 나면 엄청나겠지요. 이거는 돼지감자꽃. 돼지감자꽃이래요. 부추꽃이 이렇게 이쁜지 몰랐어요. 꽃 없을 때 부추꽃. 이래서 이 부추를 중간중간에다 갖다가 다 심어야 되겠어. 부추꽃을. 부추, 부추가 이뻐요. 어, 목수국이 잘라내니까 또 한번 이렇게 예쁘게 또 피워줍니다. 목수국이 텃밭을 꽃밭으로. 예, 저희 집에 꽃은 저 심심치 않게 여기저기 피워주고 있어요. 이렇게 뭐라 그래요? 이거 보고 목화, 목화꽃이 이렇게 피었어요. 이 국화도 피었네, 우리 집에. 좋은 나무 선생님이 주신 건데 안 죽이고 잘 살렸습니다. 선생님. 지금 하나씩 피고 있어요. 이렇게 장미도 예쁘게 노란 장미. 사실은 이거 찾으러 다니는 건데 세상에 여기가 있네. 그렇게 찾아도 안 보이더니. <laughs> 아, 고마워. 이건 이렇게 예쁘게 싱싱하게 건강하게 이렇게 많이 피워주네요. 올해. 아, 이쁘다. 이렇게 많이 피워줬어요. 저기까지. 그리고요, 이렇게 예쁘게 여기서 피고 있고요. 요렇게 가면 또 여기서 이렇게 피어 있고요. 요렇게 돌면은 여기에 토종아리가 이렇게 또 피어 있고, 울타리에 이게 한 칠백 평? 벅차기는 하나 재미도 있어요. 꽃 발견할 때가 제일 재밌어요. 아이고 이뻐라 이 백일홍. 로엘리아가 엄청 많이 피었네. 이뻐 죽겠네. 텃밭을 꽃밭으로 해. 이게 열매가 왜 안 여는 거야. 아 진짜 공기 온도 때문에 그러나? 거기는 많이 열었던데 보타니컬 가든에서는 왜 안 열어주는 거야. 클레마티스도 하나 피었네. 환해졌어요. 나팔꽃. 우리 삽목장 이렇게 삽목장을 해가지고요. 이렇게 삽목을 해요. 삽목장 위에는요 이렇게 콩꽃과 나팔꽃과 나팔꽃도 두 가지 색상이고요. 콩꽃이 이렇게나 많이 폈습니다. 예쁘지요. 텃밭을 꽃밭으로 이 맛에 꽃을 키우지요. 스텔라 원추리. 여기도 삽목장, 여기도 여기저기 넓히고 하는 이렇게 해가지고 그늘에 그늘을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하고 있어요. 먹을 거는 고추 요것밖에 안 심었어요. 고추 한 여섯 개 심었는데 세 개 죽고 두 개, 두 개 살았고, 가지나무는 한 개 살았고.
얘는 세워놨더니 다 쓰러져 버렸네. 또 세워야 되겠네. 삽목한 좀작살. 여기저기 삽목했더니 잘 살았고요. 이걸 이렇게 많이 심었는데 열매가 안 열어. 열매가. 열매가 열어야 씨앗 나눔을 하든지 어짜든지 하겠는데 열매가 안 열어요. 이것이 대박이다. 콩꽃이. 콩꽃이 대박입니다. 오늘의 텃밭을 꽃밭으로. 이상입니다. 내년을 기대해 보세요. 올해 꽃은 요 정도예요. 다 꽃만 심었어요. 저 나무 뒤에도 많이 나와 있는데. 이상이에요. 국화가 왜 이렇게 안 펴주니?